코로나19 상황 속 올해 경남 지역 수능 응시생은 줄었지만 시험장과 운영요원은 증가했습니다. 또 학생 확진을 막기 위해 수능 2주 전부터 확진자 발생한 학원의 이름이 공개됩니다. 국무총리실 산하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가 17일 오후 김해신공항 계획을 사실상 백지화하는 내용으로 검증 결과를 발표합니다. 전 세계 화교기업들을 대상으로 국내 기업 제품을 소개하는 한.세계 화상 비즈니스 위크가 막을 내렸습니다. 그 성과와 숙제를 짚어봅니다. 전 거제시장 집에 침입해 부인에게 흉기로 위협한 60대 남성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 올해 수능이 치러지면서 경남 지역 수능 응시생은 줄었습니다. 하지만 시험장과 운영요원은 증가했는데요. 또 학생 확진을 막기 위해 수능 2주 전부터 확진자가 발생한 학원의 이름이 공개됩니다. 보도에 권정숙 기자입니다.
올해 경남 지역 수능 응시생은 29,078명, 지난해보다 3,476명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수능 시험장은 106개 학교로 3곳이 늘었고 감독관과 방역 담당 등 운영요원 수도 2천여 명 넘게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따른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자가격리자가 응시할 수 있는 10곳의 별도 시험장과 확진 학생을 위해 한 곳의 병원 시험장도 마련됐습니다. 경남도교육청은 학생의 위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의료진의 대기도 요청했습니다.
일반 시험장이 있고요. 예년과는 다르게 자가 확진 받은 수험생을 위한 별도 시험장, 그리고 확진 판결을 받은 학생도 응시할 수 있는 병원 시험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역 담당관이라든지 운영 요원들이 늘어나서 8,500명 정도가 전체 운영 요원 감독관으로 나서게 됩니다.
수능 당일 각 시험장에는 2명의 방역 담당관이 배치되고 수험생은 2차례 발열 검사를 거치게 됩니다. 이때 열이 37.5도를 넘게 되면 따로 마련된 고사실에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교실에는 규격화된 불투명 칸막이가 책상 앞쪽에 설치되고 자가격리나 확진 학생 시험실의 감독관은 방진복을 착용하고 입실합니다.
발열 검사가 있고요. 또 기침이나 발열자가 나올 때는 일반 시험장 학교에서도 별도 시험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림막은 일자형으로 수험생의 앞쪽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반투명이고요. 규격품으로 제작이 되어져서 학교에서 전부 구입 완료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수능 2주 전부터 수험생 안전 특별 기간을 운영하고 이 기간 학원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면 학원 이름과 감염 경로 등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학원 내 조직인 강사, 그 직원에 대한 자가진단 앱 사용을 반드시 의무화하도록 하고 바로 학원을 실명을 바로 공개하는 쪽으로 그까지도 이번에 나가서 학원 쪽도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다.
학원 이름 바로 공개하는 거예요.
수능 1주 전부터는 학원과 교습소에 대면 교습 자제가 권고되고 폭설과 지진에 대비한 제설과 예비고사장도 마련됐습니다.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
국무총리실 산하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가 17일 오후 김해신공항 계획을 사실상 백지화하는 내용으로 검증 결과를 발표합니다. 국무총리실은 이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김수삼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 위원장이 결과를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증위는 장애물 충돌 우려가 있고 확장성에도 한계가 있는 등 부지의 제한으로 김해신공항 계획은 어렵다는 입장을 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법제처는 김해신공항 확장을 신설하는 활주로 인근의 항공기 충돌 위험이 있는 산을 깎는 문제를 부산시와 협의했어야 한다는 입장을 검증위에 전달했습니다. 전 세계 화교기업들을 대상으로 국내 기업들의 제품을 소개하는 한.세계 화상 비즈니스 위크가 지난 14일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됐지만 해외 시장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수출 기회를 제공했는데요. 이번 행사의 성과 표영민 기자와 연결해 짚어봅니다. 네, 표 기자, 먼저 화교계 기업 화상에 대해서 알려주실까요?
네, 화상은 화교상인의 줄임말로 막대한 자본력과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화교 기업인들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전 세계의 화교 기업들은 현금성 유동자산만 최소 2,400조 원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특히 급성장하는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상장 주식의 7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화교계 비즈니스맨들이 지난주 한.세계 화상 비즈니스 위크에 참여하기 위해 창원을 찾았습니다.
네, 세계적인 큰손들이 참여를 했는데 이 한.세계 화상 비즈니스 위크가 어떤 행사입니까?
네, 화상 비즈니스 위크는 기존 정보 교류 수준이었던 세계 한상대회를 넘어 실질적인 비즈니스 교류를 위해 올해 처음 열렸습니다. 이번 화상 비즈니스 위크는 국내 470여 개 기업과 13개국 690개 화교 기업이 참여해 수출 상담과 투자 유치 설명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감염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 대부분의 온라인 행사로 열렸지만 일부 오프라인 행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특히 창원시는 온라인 핵심 PR 플랫폼 역할을 담당할 높이 35m의 LED 패널 2개로 만든 대형 스튜디오인 오아시스를 선보였습니다. 세계 주요 화교기업 경영자와 관계자들은 동시에 1000명까지 접속 가능한 오아시스를 통해 제품 정보를 듣고 소통했습니다. 또 오아시스의 양쪽 벽 끝이 열려 있어 중장비와 버스 등 대형 장비의 출입이 가능해 실제 제품을 보여주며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창원시는 이번 행사가 코로나19로 제품 홍보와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내 기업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네, 지난 10일부터 사흘 동안 진행이 됐는데 창원시 기대처럼 실제 성과로도 이어졌는지 궁금하거든요. 어떤가요?
네, 창원시는 16일 오전 창원시청에서 허성무 시장이 직접 화상 비즈니스 위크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저 역시 추진이 많은 추진이 있었으나 상당히 화상과의 교류를 정부가 하는 창원시가 압도적인 스케일의 대형 스튜디오인 세계 화상 군 확대를 위해 과감하게 온라인 플랫폼 중심으로 혁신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진짜 갈등이 하나
우선 허 시장은 기대보다 높은 성과를 얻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창원시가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행사 기간 동안 국내 기업들은 1,600만 달러, 우리 돈 178억 원에 이르는 수출 계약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신흥공업과 SF하이월드 등 국내 기업들이 기계와 자동차 건설 부분에서 수출 계약을 성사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부적인 걸 시연하는 게 있었고요.
또 수출 계약 외에도 세계 화상 비즈니스 센터 창원 설립과 전기차 산업 육성, 마산 해양신도시 등 창원시 개발 사업에 1조 원이 넘는 업무 협약을 동남아 각국 중화총상회와 체결했습니다. 창원시는 이번 화상 비즈니스 위크의 성공적인 성과를 토대로 창원이 위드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기준이 되는 뉴노멀 선도도시로 발돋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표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창원시가 한.세계 화상 비즈니스 위크 성과에 머무르지 않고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교류를 더 확대해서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표영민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출산율은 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0.84명. 지난해 0명대로 진입한 후 계속해서 하향 곡선입니다. 50년 전 100만이 넘었던 신생아 수는 이제 30만 명 안팎이 됐죠. 이 상황이 지속되면 10년, 20년 후 우리 사회는 이런 역피라미드 모양의 인구 구조를 갖게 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2020년, 올해에는 생산 연령 인구 100명당 40명을 부양하는데 20년 후에는 80명을 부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중 62명이 고령 인구입니다. 출산율을 높이겠다며 정부에서 꺼내든 카드 중 하나가 지원금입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리고 영유아기의 일부 비용을 지원해주겠다는 건데요. 강원에서는 육아 기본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아이 한 명에게 매달 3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역에서는 효과가 있었다며 최근 이 비용을 40만 원으로 늘리겠다고 하는데 일부에서는 부풀려진 성과다, 실효성이 낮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관련 예산을 확대하기보다 효율적인 정책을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유럽 선진국의 출산율을 한번 볼까요? 프랑스 1.84명, 스웨덴 1.75명, 영국 1.68명. 현재 OECD 국가 평균을 넘는 곳인데요. 이들도 한때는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겪었었죠. 보육과 교육에 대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여성이 일과 육아를 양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회. 이런 부분이 이들의 저출산 위기를 극복하는 주요 정책이 됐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 의견입니다. 우리가 업어서 키운 아이가 우리를 힘겹게 업고 있는 모습 상상해 보셨는지요? 우리 아이들이 겪을 수도 있는 머지않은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입니다.
전 거제시장 집에 침입해 부인에게 흉기로 위협한 60대 남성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폭력조직 출신 67살 장모 씨는 지난 4월 30일 저녁 공범 52살 김모 씨와 함께 앙심을 품고 전 거제시장 집에 침입해 부인을 흉기로 위협하고 상처를 입힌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창원지법 통영지원 형사 1부는 장 씨가 사전에 범행을 치밀하게 준비했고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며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공범 김 씨에게는 징역 2년 6월을 선고했습니다. 어업인을 대상으로 필로폰을 판매하고 직접 투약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창원해양경찰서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어업인 A씨와 판매자 B씨 등 3명을 붙잡아 2명을 구속하고 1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A씨는 지난 9월부터 B씨에게 필로폰을 구입해 투약한 뒤 환각 상태에서 어선을 운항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법원이 거창국제연극제 상표권 가치를 17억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거창국제연극제 집행위원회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최근 거창군은 거창국제연극제 상표권에 대해 17억 3,558만 원을 집행위 측에 지급하라고 판결했다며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집행위가 30년간 연극제를 개최해 역사와 전통을 이룬 기여와 상표권 이전에 따른 계약서를 토대로 판결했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거창군과 집행위는 2018년 거창국제연극제 정상화를 위해 상표권 이전 계약을 체결했지만 서로의 상표권 감정가가 큰 차이를 보이면서 갈등을 벌여왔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로 보이는 팽나무가 고성군에서 발견됐습니다. 시민단체 노거수를 찾는 사람들 활동가 박정기 씨는 지난 11일 출장길에 고성군 대가면 금산리에서 거대한 팽나무 한 그루를 우연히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팽나무는 둘레 7m, 높이 22m, 양쪽 가지폭이 30m에 이를 정도로 크며 수령은 550년 이상으로 추정됐습니다. 노거수를 찾는 사람들은 17일 팽나무 평가회를 열고 보존 방안 등을 제안할 예정입니다. 의령군이 토요의 유통의 경영 투명성과 정상화를 추진합니다. 의령군은 지난 7월 농산물 유통 개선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토요의 유통 자체 규정 12건에 대한 개선 권고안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경영 정상화를 위해 농산물 판로 개척과 자구 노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마련된 자체 규정은 11월 말 주주총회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창원에서 지난 14일부터 이틀 동안 열린 2020 충무공 이순신 방위산업전이 폐막했습니다. 우리나라 방산기술을 소개하는 이번 산업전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대부분 온라인 행사로 진행됐으며 한화디펜스와 대우조선해양, 현대로템 등 140여 곳의 방산기업이 참여했습니다. 격년제 행사인 이순신 방위산업전은 오는 2022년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 2021 F3A 세계 선수권대회 국가대표 선발전이 지난 15일 고성군 드론 전용 비행시험장에서 열렸습니다. 국제항공연맹이 주관하는 이번 선발전은 내년 F3A 세계 챔피언십에 참가할 국가대표 3명을 선발하는 대회로 이륙, 비행, 착륙 등으로 나눠 비행 조종 실력을 겨뤘습니다. 이번 선발전은 코로나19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 무관중으로 진행됐습니다. 한돈협회 김해시 지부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해 1,500만 원 상당인 돼지고기 2,650kg을 김해시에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돼지고기는 김해시를 통해 36개 사회복지시설에 전달됩니다. 한돈협회 조해구 지부장은 돼지고기 소비 감소와 돼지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취약계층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이번 행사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